당진시에서 보이는 ARS 납부 시스템을 운영합니다. 기존에는 음성 안내만 제공이 됐었는데요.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세금을 편리하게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. 간편결제사 앱에서 신청하고 세액공제 혜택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아빠와 자녀가 함께하는 백설기빵 만들기 키트를 제공합니다. 이 키트는 맞벌이 가정을 대상으로 제공하며 아빠와 자녀만 참여할 수 있는데요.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접수하시기 바랍니다. 당진시에서 여성 농어업인들에게 행복바우처를 지원합니다. 행복바우처 카드는 건강증진과 문화생활 같은 복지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신청을 희망하는 분들은 칠월 이십일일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방문 접수하시기 바랍니다. 당진 문인협회에서 청소년 문학상을 현상 공모합니다. 이 공모전은 당진의 문학적 기반을 마련하고 문학의 동량이 될 참신한 인재를 발굴하기 위해 진행되는데요. 문학을 사랑하는 당진 청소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이 시대의 작가전을 개최합니다. 칠월 구일까지 김용남 서예가의 삶의 미학 심화전이 개최되는데요. 현대적 회화로 재탄생한 서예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.